신주인수권부 사채 발행 등기. 그러면 신주인수권부 사채라는 것에 대한 의미만 알고 그 다음에 발행 절차는 같잖아요. 기재례만 알면. 그러면 그 다음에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신주인수권부 사채라는 것은 부 앞에 있는 것이 권리다. 사채인데 신주인수권이 붙어 있다. 아까 전환은 전환권이 붙어 있다 했잖아요. 전환권의 의미는 이렇게 설명드릴게요. 뒤에 맨 뒤에 479페이지를 아예 그냥 대놓고 보는 것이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아까도 전환사채 기재례부터 보시니까 좀 낫잖아요. 자, 여기에서는 신주인수권부 사채 479페이지 보시면 제1회 신주인수권부 사채 거기까지 갔죠. 근데 못 보던 게 있어요. 분리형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 얘기가 나중에 발행 당시에는 큰 의미가 아닌데 나중에 권리 행사할 때 내용이 달라져요. 어떤 거냐? 전환사채라고 하면 사채금 1억이었으면 그 사채금을 1,000만 원짜리 10개로 나눴다 그러면 증권 10개가 각각 들어오면 그 증권 제출하는 행위가 뭡니까? 나는 주식 달라. 돈은. 이걸로 가. 이 얘기잖아요. 당연히 그냥 끝이죠. 그래서 제출하는 행위만으로 완성이 됩니다. 근데 이 신주인수권 사채는 뭐냐면 이게 이렇게 제출을 하잖아요. 그러면 제출할 때 그 제출 서면이 뭘까예요. 그게 어떻게 생겼느냐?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증권이 나중에 들어올 때 전환사채라고 하면 제1회 전환사채 증번 해갖고 00001 이렇게 나오겠죠. 그리고 금 아까 1,000만 원짜리니까 1,000만 원 이렇게 돼 있겠죠. 권, 정 이렇게 되고 여기에서 사채 내용이 있습니다. 사채 내용은 뭐 상환기일하고 이율 이런 게 써 있겠죠. 그쵸? 그리고 가상의 이걸가 그려져 있어요. 그래서 전환권의 내용 일주당 금 10,000원으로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다. 이렇게 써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전환 조건이잖아요. 그러면 요 사채는, 전환 사채는 이 증서예요. 증권, 증서. 이게 증권인데 이 증서를 그냥 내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증서를 낼 때 두 가지입니다. 이 증서를 주면서 상환기일 안에 언제까지 상환하겠다라고 하면 상환기일 안에 언제 조건이 맞으면 내두고 돈 내놔. 이 되죠. 그러면 이 위에 있는 권리를 행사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전환기일 안에, 전환 청구 기간 안에 이 밑에 걸 제출할 때도 얘를 갖다 내겠죠. 이걸 내면. 그리고 금액은 이걸 까. 그죠? 전환권 행사했어요. 상환권을 행사하는 것과 전환권을 행사하는 게 같은 서면이에요. 증권이. 분리가 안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돈을 갚아도 이 증권 받고서 폐기하고 전환권을 행사해도 이 증권 받고서 폐기를 해요. 한 권리예요. 그러니까 행사가 뭉쳐 있어요. 근데 좀 지우겠습니다. 자, 제1의 신주인수권부 사채. 여기에서 증권이 있고 금 1,000만 원권, 그 다음에 사채 내용은 써 있고 신주 인수권의 내용 뭐냐면 일주당 금 10,000원씩 10,000원으로 쳐서 천주를 인수할 수 있다. 이렇게 써 있단 말이에요. 그럼 뭐냐, 이 얘기는 위에 있는 사채권 행사하는 건 돈 내놔라. 밑에 있는 것은 이 권리를 행사하게 되면은 이 권리 행사하는 것을 주고 준 상태에서 뭐냐 하면 나는 10,000원씩으로 쳐서 천주, 1,000만 원 내게 납입을 해야 돼요. 돈을. 얘는 까. 이건 4개. 이렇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게 한 증권으로 되어 있어서 분리가 안 된다고 하면 결국은 증권을 취득을 하는 거는 똑같아요. 그래서 위에 있는 상환권을 행사하게 되면은 아예 폐기를 해버리면 되고, 밑에 있는 것을 행사하게 되면 이걸 받고 이 돈을 받은 것만큼 등기를 하고 위에 부분은 뭡니까? 채권 채무 관계가 있다라는 그냥 일반적인 그 부채 증명서 같은 걸로 대체를 해줘야겠죠. 이게 없는 걸로. 그죠? 그렇게 하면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어쨌든 여기서는 얘가 밑에 걸 행사하더라도 위에 영향을 안 미쳐요. 이게 차이입니다. 얘는 밑에 걸 행사하면 이 금액으로 깠죠. 사채권이 무조건 줄죠. 여기는 돈 따로 내겠다 이 얘기입니다. 자, 여기에서 더 나가서 분리형이라고 돼 있으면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여기에 절단면이 있거나 아니면 아예 증번을 따로 해서 두 개를 따로 줘요. 두 개의 증권을 준 거예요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? 얘 따로 팔아먹고 양도가 가능하고 얘도 따로 팔아먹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뭉겨 다니지 않습니다. 그러면 행사 들어올 때 신주인수권 행사가 들어왔을 적에 이 증서가 안 들어와요. 위에 있는 사채 상환증을 행사하더라도 이 밑에 있는 증서가 안 들어와요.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. 그래서 분리형으로 하게 되면은 나중에 문제이긴 한데 어떤 의미가 있냐면 분리형으로 했을 적에는 사채금이 다 갚아져도 밑에 있는 인수권이 따로 유통이 되고 있을 수가 있다. 그러면 사채금하고 나중에 밑에 유통권 돼 있는 것 들어왔을 적에 납입받을 돈하고 두 가지 표시가 다른 걸 아실 수 있죠. 그 두 가지 표시를 별도로 분리를 해서 위에 있는 사채금액 10장짜리의 총액은 사채금 총액이라 하고 밑에 있는 10장짜리 해서 돈 받을 금액은 발행가액 총액이라 합니다.